소용이 있느냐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 책임은 내 책임이다. 내가 커가지고 여러분의 이날의 지도층에 누구 계시지 않는 그 사실 넘어설 때마다 내가 비판해가 돼가지고 이 나라의 지도 중진이 나라를 안고 당당케 세계 무대를 넘어서서 호령할 수 있는 주체적인 내용의 모습을 풀어갈 수 있는 민족이 될 수 있지 않았습니다. 나도 그런 얘기를 꿈으로 지내라. 날이 가면 갈수록 100번 말한 것은 날이 가면 100번 더 이상의 사실로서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소녀시대 7살 전까지 조그만 애기가 하늘을 바라보고 땅을 바라보고 이렇게 복잡하다는 말씀에 나를 왜 철입고 못 살 수 있는 순간에 좁은 결혼 몰아있노 이 세상아. 그런 눈을 뜰 때 남보는 어른이 하나님이 된 걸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된 걸 알았어. 그렇게 하나님 내 마음속 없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 있는 그놈을 찾을 소리가 없어. 내 마음속 속에서 말을 봐도 밤에 하나님 낮에 하나님이 있어가지고 둘이 분립된 그 자리에 있어서의 구름토를 앞뒤에 넘겨다보면서 내적인 하나님 외적인 하나님이 의논해가지고 나를 키워가기 위한 연습장이 문총재 생애의 반경이 있다 하는 것을 결론지어서요. 그런 생애를 거쳐왔을 만큼 의심하지 마라. 천년이래 의지 못하는 말을 퍼붓더라도 내 마음 그것을 감사해가 소화해가 돼가지고 영남스러워 자랄 수 있지. 나는 조금만 주인이 돼, 조금 눈이가 돼가지고 오산집 주체돼가지고 오산집 전체 할아버지 꼭대기에서 상투구슬 끌어 매가지고 못 가게 되면 태산전령도 넘고 바다와 평야도 넘어가야 할 결심을 하는 조그만 나를 무시하지 말라 이 사람들아. 와와와와와. 자, 그러니까 그런 내용을 여기에 참부모님 말씀인데 이 편이 천지인 참부모 정차 말씀 실체 말씀 아버지 어머니가 있으면 말씀을 알아야지. 말씀이 중심이 아버지 어머니는 없는 자리에 서서 말씀 실체가지고 실제 말씀 선포를 누가 해야 돼요? 저 고산지 쪽 어머니 둘째다 이걸 해야 돼요. 내 형 둘 같습니다. 내 아래 동생도 같습니다. 지극히 사랑하고.